오늘은 타오디엔에 양갈비 먹으러 가는데요. 내일 귀국이라 가기 전에 양갈비 먹고 가고 싶어서, 원래 한국에서는 집에서 사다가 해 먹었었는데 백년손님 사장님이 먹는 거 보니까 맛있어 보여가지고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만큼 할 게 없단 얘기입니다. 지금 가정 방문한 거 외에는 뭐 다른 애들도 안 만났어요. 왜냐면 만나는 것도 피곤해. 며칠 전에 올린 바 영상에서 제가 여자들 절대 번호 따지 마라 그 얘기했잖아요. 호구짓 하지 말라고. 잘해 호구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게 되게 리스크가 큽니다. 그래서 사람을 안 만나는 거예요. 누군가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는 거는 이 사람이 좋을지 나쁠지 어떨지 모르는 과정에서 알아가야 되기 때문에 리스크가 큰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SNS 통해서 이제 쪽지 날리는 여자애들이 있어요. 말을 걸어요. 그러면은 그냥 어느 정도만 대꾸하다가 그냥 무시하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얘네가 쪽지를 날리는 이유가 뭐겠어? 멀쩡한 애가 날리겠어요? 멀쩡한 애가 날릴 이유가 없지. 그러면 만나면 뭐합니까? 만나서 뭐 그냥 이것저것 먹고 비싼 거 먹고 그러다가 이제 이 애들이 이제 그 어장관리가 심하거든. 그런 거 하거든요. 우리 형님들이 많이 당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은 뭐 저기 뭐 마사지나 이발소나 바 이런 데 가서 번호 따가지고 연락해갖고 밥 먹자 뭐 이런 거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 제가 마사지는 최근에 이제 안 가서 마사지는 모르겠고, 이발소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은 가기 때문에 그냥 물어보면 뭐 한 열에 9명은 번호 따고 밥 먹자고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것도 이제 이쁜 애들 얘기입니다. 못생긴 애들은 번호도 못 따요. 불쌍한 거야. 그러니까 빈부격차가 큽니다. 이쁘냐 아니냐에 따라서. 못생긴 애들은 아예 관심을 못 받아요. 돈도 못 벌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번호를 따야겠다 결심하는 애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여러분 같은 분들이 한 트럭이거든. 한 트럭이 뭐야? 저기 한 학급은 되겠네요. 그러니까 줄 서 있다니까? 사주겠다는 사람이 줄 서 있다고. 뭐 마사지나 이발소 일하는 애들 뭐 한 달에 뭐 두 번 쉬고 뭐 얼마 번다, 그게 아무 의미가 없는 얘기인 게, 걔네는 전액 다 저축이라니까요? 전액 저축이야. 여러분이 다 사줄 거거든. 그래서 제가 그런 호구짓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내가 이 얘기를 꺼내도 되나 모르겠는데, 그 베트남 정보 채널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채널 하나 있는데, 거기에 예전에 있던 스텝 중에 하나가 그 베트남 사람들 월소득은 얼마인가 뭐 그런 컨텐츠 하나 찍은 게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여자 둘이서 소득을 얘기를 하는데, 한 명은 한 50만 원인가 번다고 했던 것 같고, 한 명이 150만 원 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면서 얘 되게 솔직하네, 그냥 이렇게 이 생각하고 말았거든. 난 그냥 여러분들 생각할 때는 베트남 평균 월급이 뭐 얼마 얼마 막 이런 소리 하니까 40만 원 벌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가 얘한테 나는 엄청난 남자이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 할 거 아니야. 근데 그렇지가 않다니까? 걔 150만 원 번다는 게 걔가 불법적이거나 뭐 이상한 짓을 해서 150만 원을 번 게 아니라, 이쁜 애들은 그렇게 벌어요. 이쁜 애들은 페이스북만 켜도 그렇게 돈을 번다고. 그러니까 걔가 150만 원 번다니까 옆에 있던 여자애가 현타 왔잖아. 놀랬잖아요. 엄청 놀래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벌었어? 라고 물어보는데 뭐 알려줬는지 안 알려줬는지 모르겠지만 알려준다고 되는 게 아니지. 그게 이뻐야만 되는 거니까. 근데 마사지 하는 애들, 이쁜 애들은요, 또 이게 팁도 형님들이 팁을 보통 한 15만 동 정도 줘야 되는데, 형님들의 이 남성성을 상남자를 과시하기 위해서 이제 50만 동을 이렇게 딱 던지시는 분들이 있다고. 없을 것 같죠? 있어요. 저는 하남자라서 15만 동 주는데, 아니다. 이발소에서 진짜 열심히 이렇게 하는 애들 보면은 20만 동 줄 때 있습니다. 예, 나 그 정도라고 그냥. 근데 상남자 형님들은 50만 동을 주십니다. 얘네가 그럼 한 달 수입이 50만 원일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럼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바, 이발소 뭐 어디든 간에 번호를 따지 마라. 잘해야 호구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형님들 중에서 이제 오로지 관심이 그 이 정서적 교류가 아니라 이 육체적 교류가 궁극의 목적이신 분들이 계세요. 저기 뭐 다낭에서 재밌게 사시는 분 같은 분들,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게 목적이면은 여러분이 방법을 좀 달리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오늘 말씀드릴 게 가이고이예요. 가이고이. 가이고이라고 하는데 여자를 부른다입니다. 콜걸이에요, 콜걸. 이게요, 가격이 엄청 싸요. 이거 가격을 알면 여러분이 멘탈이 나갈 거예요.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 어디 가서 이상한 짓 하지 말라고. 잘해요, 호구라고. 이 가이거이 가격을 보면은 여러분이 왜 호구인지를 확실히 이해하게 됩니다. 가이거이는 지금 20만 동부터 그 밑에 있으려나? 그 밑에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20만 동만 해도 이미 말이 안 되는 가격이니까 20만 동부터 200만 동? 200만 동도 잘 없어. 비싸봐야 60만 동, 60만 동에서 150만 동 사이에요. 비싸봐야. 그 이상은 뭐 모르겠어. 왜 그 가격을 주고 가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있는데 평균적인 레벨은 아니다. 여러분이 가이고이의 가격을 들으면 일단 뭐 가서 호텔비 반값은 한 10만 동에서 13만 동? 그 정도 되고, 베트남은 못하면은 뭐 더 받는다 뭐 이런 소문이 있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그런 소문을 저도 듣긴 했는데 아무튼 간에 가격이 말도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 여러분 이발소 가서 팁 주는 비용이면 아가씨가 오잖아. 그리고 보통 이발소 수준에 있는 평범한 이발소 수준 애들은 20만 동에서 30만 동, 20만, 30만, 진짜 좀 이쁘다 싶으면 40만 동? 그 정도의 포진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요, 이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느껴질 거야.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그 낭설들이 되게 많아요. 뭐 셋업 범죄, 뭐 강목, 그러니까 강목이라고 하죠. 뭐 강목 당해가지고 뭐 협박당해서 돈을 뜯겼다, 뭐 그런 소문이 엄청 많아. 인터넷에 그런 낭설들이 많이 퍼져 있는데, 내가 그거 함부로 뭐 그거 거짓말이라고 하긴 그렇고요. 진짜 뭐 만에 하나 있을 수도 있겠죠. 뭐 우리나라도 만에 하나 그런 일 없겠어?
있을 수 있는데 그게 뭐 한국인이라서 한국인만 내가 이렇게 해야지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다 똑같이 해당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세요. 가이고이라는 것 자체가 이 현지인들을 위한 시스템인데 거기에 언제 한국인이 연락할 줄 알고 셋업 범죄를 준비하고 있어. 거기 등록해가지고. 말이 돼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거기서 장사를 잘 하고 있었어. 근데 문자가 왔는데 얘 한국인인 것 같아. 한국인인 것 같으니까 한번 셋업 범죄 해볼까? 그것도 미친 소리라고. 왜냐면은 이게 법이라는 게 외국인 내국인 다 똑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얘네 장사 잘하고 있었잖아. 근데 갑자기 한국인이 왔으니까 셋업 범죄를 하자? 그거 해가지고 만약 협박을 했어. 근데 뭐 남자가 그냥 경찰서 가자 했단 말이야. 그 남자는 벌금 내면 끝이고 그 여자도 처벌받아야 되고, 거기 가담된 애들 걔네는 단순 성매매가 아니에요. 걔네 협박이잖아. 협박죄에 대한 처벌도 받아야 되고, 더 중요한 거는 그 가이고에는 평판이 중요하거든요. 거기에 후기가 지금까지 잘 쌓아온 후기가 있어야지 내 가격을 더 높여 받을 수 있는 거거든. 손님도 많아지고 처음부터 높은 가격을 지를 수도 있지만 그 평판이 좋아서 가격이 올라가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평판을 쌓아놨는데 거기 평판에다가 얘 셋업 범죄다 그런 평판을 남기게 만들까? 그게 말이 될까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게 말이 안 된다고요. 그런 낭설들이 있는데 그 낭설이 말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겁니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다고 쳐도 그런 걸 만날 확률이 로또 만나는 것보다 힘든 거기 때문에 뭐 그런 셋업 범죄 뭐 이런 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싸 이거잖아요. 왜 이렇게 싸냐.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정상이고 여러분들이 내고 있는 마사지 가격이 비싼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마사지가 가격이 미쳤다 미쳤다라는 얘기를 계속 하는 이유가 마사지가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가격이. 마사지는 옛날에 137 마사지, 그때가 10년 전인가? 137 마사지가 30만 동 할 때 90분에 30만 동이었을 거예요. 그때가 정상 가격이에요. 90분 동안 열심히 마사지 일하고 30만 동 해서 지들끼리 나눠 먹는 게 그게 정상적인 가격이었다고. 지금 좀 물가가 올랐으니까 40만 동, 50만 동까지 뭐 이렇게 지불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 물가가 올랐으니까. 근데 얘네 입장에서는 90분 동안 빡세게 해갖고 그 돈 버느냐, 아니면 뭐 잠깐 30분 그냥 그거 하고 그 돈 버느냐 했을 때 얘네 그 정서적 사고 수준에서는 그냥 잠깐 그거 하는 게 더 낫다니까. 덜 힘들고. 우리나라는 너무 그게 비싸니까. 우리나라는 그 여자가 금값이잖아요. 그 여기 가격이 이해가 안 될 거야. 그냥 순수 투입 노동력 대비해서 계산을 해봐야 된다고. 여기는 순수 노동력으로 계산을 한다고.
우리나라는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 여자애들 이제 호치민에서는 주로 미엔터에 아니면 저기 미엔박 북쪽 애들이 내려와서 이걸 하는데 자기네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데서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면 마사지 샵 가서 빡세게 1시간 반 동안 쪼물쪼물 해봐야 팁으로 15만 동, 뭐 20만 동 버는 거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물론 상남자 형님들 빼고 얘네 입장에서는 그냥 가이고이 하는 게 더 짧은 시간에 같은 돈을 버는 거라서 그런 게 일상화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상남자 형님들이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그래요. 우리 상남자 형님들이 접근을 하게 되면 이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국인보다 그 미국인 애들, 그 서양 애들이 가격을 높여놓은 거고, 마사지는 한국 사람들이 높여놓은 게 아니에요. 서양 사람들이 높여놓은 거야. 그래서 마사지는 서양 사람들이 가격을 높여놨기 때문에 비싼 거고, 이제 다른 유흥 쪽에서는 이제 한국인들이 가격을 많이 높여놓는데, 가라오케 같은 거 있잖아요. 가라오케 같은 거 한국 분들이 가격을 많이 높여놓거든. 그 중국이 주범이에요. 한국인의 영향력도 없진 않은데 중국인이 진짜 많이 올려놓습니다. 중국인들이 돈을 펑펑 써요. 제가 좀 정의를 해보니까 이게 바는 일본 호구들이 값을 올려놓고, 가라오케는 중국인들이 값을 올려놓고, 마사지는 이제 미국 애들이 값을 올려놓고, 이제 한국인은 이제 어디 좀 어중간해요. 어중간한데 한국인도 돈을 좀 많이 쓴다. 값을 좀 올려놨다. 거품을 만들었다. 기여를 했다. 근데 주범은 아니다. 그 정도가 제 생각이고, 외국인들이 접근이 쉬운 곳들은 지금 가격이 다 말도 안 되게 올라가 있지만, 이 가이고이 시스템은 외국인들이 쉽게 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 상남자 형님들은 돈이 많으셔가지고 이런 거 피곤하게 막 뭐 베트남어 뭐 번역기를 쓰든 뭐라든 간에 이런 거 하기 싫어하시거든. 그냥 집에 남는 게 돈인데 돈 들고 가서 그냥 저기 있잖아요. 뭐 가라오케가 됐든 그냥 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는 누가 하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젊은 애들 있잖아요. 젊은 애들이 와가지고 돈 없으니까 뭐 싸게 뭐 이런 방법 있나 찾다가 이제 가이고이 같은데 이제 기웃기웃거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뒤져보다가 뭐 셋업 범죄니 뭐니 이런 것 때문에 포기하는 애들도 있고, 뭐 잃을 게 없는 애들은 이제 도전하는 거지. 이제 그런 애들이 이제 뭐 가이고이 뭐 엄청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네도 이제 자기 꿀단지 오염되는 게 싫어가지고 얘기를 안 할 겁니다 아마. 생각해봐요. 지금 이렇게 가격이 싼 이유가 오염이 안 돼서 그런 건데, 청정지역이라서 그런 건데, 이거 괜찮다고 막 하면은 사람들 다 이걸로 갈 거 아니야. 그럼 가격이 오르겠지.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제일 치명상 입는 게 누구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유사성매매나 마사지 이쪽이 타격을 입겠죠. 그래서 아마 초창기에 그 뭐 셋업이나 각목 얘기는 이런 거 업종 운영하시는 분들이 또 퍼뜨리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 왜냐하면 이게 너무 이렇게 소문이 퍼지면 그런 장사들이 안 되기 때문에 뭐 그렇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럼 저는 이 꿀단지를 왜 여러분한테 알려주고 있냐? 왜냐면 제 채널에 영향력이 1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난 진짜 이 유튜브를 하면서요, 제가 얻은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뭐 조회수도 안 나오고 구독자도 없고 돈벌이도 안 되는데 뭘 얻은 게 맞나 싶을 수 있는데, 약간 그거예요. 해우소 같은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얘기를 어디 가서 하겠어. 내가 알고 있는 얘기하면서 스트레스 푸는 거죠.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가 왜 있겠어요. 알고 있는 거 말 못하면 속병 난다니까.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스트레스 풀고 그냥 그런 겁니다. 근데 만약에 유명해지고 이러면은 말 조심해야 되니까 그런 걸 못하는데, 나는 그냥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나는 그래서 원래 구독자 말고 뭐 새로운 사람들이 클릭할까봐 그게 싫어가지고 썸네일도 이상하게 만들잖아요 지금. 이제 새로운 사람들이 뭐 더 유입되는 걸 원치 않아요. 원래 보던 사람들 중에서 한 200~300명만 보면은 만족합니다. 그래서 뭐 제 채널에서 뭐 가이거의 가격에 대해서 뭐 적나라하게 짚어서 뭐 유흥업소 애들이랑 번호 따고 뭐 노는 게 잘해야 호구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도 있고, 제가 지금 이 가격을 적나라하게 오픈을 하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통 접하는 그런 일반 유흥업소들의 가격이 얼마나 말도 안 되게 높은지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드리고 싶었고, 그런 애들한테 공 들일 필요가 없다, 잘해야 호구다라는 거를 계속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럴 거면은 가이거이를 부르라고. 그 걔네들도 가이거이 해요. 이발소나 마사지에서 일하는 애들도 가이거이를 한다고. 왜냐면 마사지나 이런 게 힘들잖아. 나중에 힘들면 가이거이 할 수도 있고, 가이거이 하다가 반대로 마사지로 유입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어차피 그놈이 그놈이에요. 특별한 애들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굳이 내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공 들일 거면은 정말 어렵더라도 현지 일반인 직장인 여성 찾아서 공을 들여야지. 그래야지 그 가치가 있는 거지. 어차피 뭐 그런 업소 애들은 가이거이 부르면 나오는 애들이랑 똑같다고. 아, 그리고 막 바 같은 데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정보원을 심어 놓으려고 남자애들 번호를 따거든요. 그 바 카운터에서 이제 일하는 애들 중에 남자애들 직원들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남자 직원이 있으면 무조건 번호 땁니다. 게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남자애들이요, 많이 알아요, 이것저것. 걔네들이 아는 게 많아요. 남자애들 번호 따놓으면 진짜 도움 많이 됩니다. 친해지면. 그리고 걔네들이 또 이제 막 가게로 옮기기도 한단 말이에요. 뭐 가게 옮겼는데 뭐 괜찮은 애 있으면 또 알려줘. 그러니까 그거 팁입니다, 그것도. 자, 내가 다시 한번 욕먹을 각오하고 조언 하나 드리면, 여자애들 번호는 따지 마라. 잘해야 호구다. 근데 만약에 남자애 있으면 번호 한번 따봐라. 친해지면 의외로 떡고물이 떨어진다. 네, 요 정도 말씀드리고 영상 끌게요. 지금 여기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왜 없지?